예, 안녕하세요. 컴일병 구하기 재벌명구입니다. 예, 오늘은 윈도우 멀티부팅 하는 방법 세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림에 보시다시피 지금 윈도우 11을 사용하고 있거나 또는 10을 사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윈도우 10이나 11을 선택을 했을 때 멀티 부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팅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PE는 추가적으로 선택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넣지 않아도 되고요. 그거는 개인이 판단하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멀티 부팅을 구성하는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는 바로 winntsetup이라는 부팅 도구입니다. 자, 부팅 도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멀티 부팅을 구성할 때는 winntsetup이 제 경험으로는 가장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소개를 했던 것은 첫 번째로는 그 VHD에다가 윈도우의 가상 디스크에다가 윈도우 10이나 10을 설치한 다음에 이것을 이제 부팅 메뉴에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서 사용하는 과정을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저희 채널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또 마지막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의 디스크에 어떤 여분의 공간이 있을 때 그 공간을 축소를 해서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윈도우 10이나 11을 설치를 해서 멀티 부팅으로 구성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제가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자, 그것도 저희 채널에 있는 영상에 있어요. 자, 그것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소개를 해 드렸는데, 자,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첫 번째는 VHD, 그리고 두 번째는 파티션을 나누어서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디스크가 서로 다른 경우죠. 자, 윈도우 11이 설치된 디스크는 첫 번째 디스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윈도우 10이나 11을 설치할 디스크는 다른 디스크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2번 디스크, 그러니까 세 번째 디스크죠. 세 번째 디스크인데, 뭐 이것은 두 번째든 세 번째든 상관이 없고요. 단지 이제 내장된 디스크라는 겁니다. 자, 외장인 경우에는 Win2Go 방식으로 설치를 하면 돼요. 자, 그런데 내장인 경우에 설치를 했을 때 멀티 부팅을 이제 어떻게 구성하느냐는 거죠. 자, 어쨌든 그 디스크가 다른 경우에 자, 진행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그 부팅 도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PE 부팅 도구, 또 PE가 들어있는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틸리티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미리 넣어두면은 나중에 윈도우를 새로 설치했을 때 쉽게 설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bios 진입은 F2나 또는 벨키를 누르고 들어가셔 가지고 부팅 디스크, 그러니까 PE가 들어있는 부팅 디스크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가셔 가지고 이제 PE가 지금 부팅된 상태예요. 자, 부팅된 상태에서 자, winntsetup을 찾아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보면 주의 이렇게 놨죠. 그리고 가상 머신이나 또는 윈도우에서는 잘 안됨 이렇게 놨습니다. 자, 가상 머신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요. 예를 들어서 멀티 부팅을 구성을 했을 때 부팅이 뭐 됐다 안 됐다 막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펌웨어에서는 부팅이 되는데 이제 정상적인 그 부팅 메뉴 BCD에서 구성된 부팅 메뉴로 하면은 뒤에 설치된 거는 부팅이 안 되는 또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winntsetup을 그 윈도우 상에서 실행을 했을 때는 또 정상적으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또 제 경험상으로는 많았습니다. 그래서 PE로 부팅을 하고 예, PE 상에서 WinNT setup으로 실행하는 것이 가장 깔끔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또 이제 부팅 그 메뉴를 정리를 할 때도 bootice를 사용을 하잖아요. 자, bootice를 사용을 하는데 그 bootice도 역시 WinNT setup에 같이 포함된, 자, 여기에 누르면 나오죠. 예, 그걸 가지고 하는 것이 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용된 WinNT 버전은 5.52, 5.25 버전입니다. 가장 최근 버전이고요. 그리고 이제 WinNT setup에도 보면은 bootice에 들어있는 기능이죠. 자, 안전 부팅, 예, 그리고 TPM 2.0을 우회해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install wim으로 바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윈도우 설치처럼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시스템이 사양을 받쳐주지 못할 때는 에러가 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것을 미리 무력화 시켜 가지고 진행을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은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이렇게 소개를 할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일단 그 install wim 파일 또는 ISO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찾아보기를 눌러 가지고 본인이 준비한, 그러니까 제가 아까 PE 부팅 도구를 가지고 부팅을 할 때 그 속에다가 그 USB에다가 미리 install wim을 추출을 해서 넣어 놓든지 아니면 ISO 파일을 넣어 놓든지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야 빨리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선택을 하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ot 드라이버 위치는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윈도우 11 같은 경우에는 11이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uefi 환경에서 사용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자, efi 파티션이 정상적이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동으로 잡혀요. 잡히는데 만약에 혹시라도 잡히지 않으면은 여기 드롭 단추를 눌러 가지고 efi 파티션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치 드라이브 위치를 선택을 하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이제 새로운 추가된 윈도우를 설치할 그 디스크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곳을 찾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그 안에 이제 다른 내용들이 들어있으면은 미리 포맷을 진행을 한번 해주시면은 더 빨리 진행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해당 옵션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자, 홈 버전은 조금 설치할 때 조금 번거롭기 때문에 이제 테스트를 위한 거니까 어차피 프로로 저는 선택을 했고요. 나머지 뭐 그 무인 설치하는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버를 포함시키는 기능도 있고 이런데, 이건 뭐 그렇게 지금 당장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건너뛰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건너뛰고 이제 설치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해당 디스크를 선택하라고 나오죠. 자, 저 같은 경우 여기에서 요거였습니다. 이 드라이브였어요. 자, 이것을 선택하고 디스크인데 지금 폴더 선택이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폴더 선택을 어쨌든 합니다. 자, 선택을 하고 포맷을 한번 해주는 게 낫다고 그랬죠. 자, 여기에서 지금 기본 이름으로 들어가 있겠죠. 원래 이름으로. 근데 여기다가 이제 알기 쉽게 윈도우 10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은 예, 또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다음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과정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준비됐나요? 하면서 이렇게 나오죠. 자, 선택된 항목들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뭐 특별하게 손댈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부트 코드에서 지금 현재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boot code update 안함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PC에 이미 설치된 윈도우 버전을 찾고 추가합니다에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legacy 버전으로 이제 부팅할 거냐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체크를 안 하면은 이제 메트로 부팅 메뉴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검은 화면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이제 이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그 uefi 환경이냐, 그 다음에 이제 legacy 환경이냐, 뭐 그거 선택하는 항목인데 여러분들 시스템에 맞게끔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리부트합니다. 이거는 뭐 사용을 해도 되는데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런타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은 다 완료된 다음에 수동으로 재부팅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그래서 자, 확인을 눌러주고 진행을 합니다. 자, 설치 단계는 마쳤습니다. 자, 이제 sysfree 단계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공인 단계가 시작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보면 상당히 빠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윈도우 설치하는 것보다 winntsetup으로 하면은 굉장히 빨리 설치가 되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어쨌든 진행을 하고요. 자, 다 설치가 되고 나면은 이제 뭐 윈도우 10이든 윈도우 11이든 뒤에 설치된 게 가장 맨 위로 올라갑니다. 가장 맨 위로 올라가서 이게 이제 기본 운영체제로 바뀌어 버려요. 자, 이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또 되돌릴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윈도우 10이 이제 뒤에 추가된 거니까 맨 위에 나타나 있죠. 자, 지금 맨 위에 나타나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 정리가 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이제 나중에 다듬으면 되고요. 자, 일단 메뉴에 윈도우 10을 선택을 하고, 자, 나머지들은 이제 그 뭐 수도 없이 했기 때문에 이제 다 건너뛰고요. 단지 이제 제가 이렇게 설치를 해보니까 새로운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자, 이게 지금 윈도우 11이 이제 대세이다 보니까 윈도우 10을 설치할 경우에는 설치를 해라고, 11로 설치를 해라고 이렇게 여기 또 이제 추가된 것 같더라고요. 안내문이. 업그레이드 거절을 눌렀는데 또 나옵니다. 왜 확신이 없냐. 한 번 더 이제 더 가나는 거죠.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도우 11을 이미 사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멀티 부팅을 구성하기 때문에 윈도우 11이 필요가 없죠. 자, 근데 그거는 감지를 못하나 봅니다. 자, 어쨌든, 자, 밑에 보면 지금 건너뛰기라는 거 있죠. 자, 이것을 선택을 하고 나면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이렇게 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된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제 그 윈도우 11과 그 다음에 10을 지금 이제 멀티 부팅으로 이제 구성이 됐잖아요. 자, 구성이 됐는데, 자, 이게 그 시스템에 따라서 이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원래 윈도우 11이 기본 운영체제였는데 10을 추가로 설치를 하면서 기본이 이제 윈도우 10으로 바뀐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부팅 그 메뉴에서 윈도우 11로 먼저 부팅을 한번 해보고, 다시 윈도우 10으로 또 부팅을 해보고, 그리고 기본 값을 msconfig를 쳐가지고 거기에서 자, 윈도우 11을 다시 기본 값으로 바꾼 다음에 윈도우 11로 또 부팅을 해보고 10으로 부팅을 해보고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좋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두 가지로 해봤는데 지금 부팅이 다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윈도우 10하고 11, 또 추가적으로 PE, 이렇게 세 가지를 멀티 부팅을 구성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말고 해서도 뭐 멀티 부팅 구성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지금 PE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제가 따로 또 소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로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는 그냥 한 뭐 1기가나 2기가 정도 되는 파티션 하나 만들고요. USB에다가 PE 만들듯이 그 안에 내용들을 여기다 집어넣고 부팅 되게끔 부팅 그 메뉴에다가 등록을 해주면 돼요. 예, 그게 답니다. 예, 그 과정을 자세히 알고 싶으면은 제가 또 소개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예, 다음에 또 총정리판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